보듯이 민주주의마저 짓밟고 있습니다. 이 나라 잘못 가고 있습니다. 심판해야 되고 바꿔야 됩니다. 한나라당이 새누리당이라고 이름 바꾼다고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색깔 바꾼다고 그 당이 사람이 변하고 본질이 변합니까? 아닙니다. 심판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존심을 세우십시오. 강기갑 후보 반드시 국회로 보내서 정권 심판하고 말씀하신 대로 국회를 재벌품에서 서민품으로 찾아와야 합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이제 강기갑 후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또 인사드리겠다고 합니다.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지지해주시고 꼭 밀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사천시민 여러분, 여러분 4대강 사업 아시죠? 제 옆에 일명 4대강의 저승사자라는 별명을 갖고 계신 관동대학의 박창근 교수님 오셨습니다. 여러분이 TV에서 가끔 보셨을 텐데요. 이 4대강 사업의 문제점을 낱낱이 헤치고 다닌 정말 훌륭한 교수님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 정권이 들어서면서 한반도 대운하를 추진해오다가 2008년도 촛불에 의해서 이게 4대강 사업으로 이름을 바뀌게 됐죠. 그렇지만은 그 본질은 그 운하 사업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22조 원의 돈을 들여서 사업을 했는데 저희들이 현장 조사를 가보니까 그 애써 만들어놨던 보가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해서 22조 원이 속절없이 강물에 떠내려가고 있다는 이런 말입니다. 이 22조 원을 보면은 1인 가구당 약 170만 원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계시는 가족분들은 170만 원을 당대에 내시든가 아니면은 아들 손주들이 그 돈을 대신 내줘야 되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었습니다. 더더욱이나 지금 그와 같은 애물단지를 만들어 놔놓고 연간 국토부 추산 2천억 원, 대한하천학회 추산 5천억 원 정도의 매년 유지관리비를 들여야 됩니다. 근데 4대강 사업을 해놔놓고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홍수를 막는다 그랬는데 홍수는 지천에서 나거든요. 홍수도 제대로 막지 못합니다. 다음에 물을 확보를 했는데 물을 어디에 쓸지 계획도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만들어놓은 물이 더 더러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황당한 사업에 22조 원을 넣었고 또 추가로 돈을 넣어야 되는 이런 어떤 황망한 사태가 발생했는데, 이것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대응할 것인가, 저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지난 국회 때 18대 국회죠. 그때 가장 열심적으로 일하셨던 분이 여기에 계셨던 강기갑 의원님이셨습니다. 그분이 4대강 현장도 많이 다니시고 토론회도 많이 준비하시고 하면서 그 4대강 사업의 허구성을 낱낱이 밝히는데 아주 큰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우리가 변화를 구해야 됩니다. 이 변화를 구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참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사천 시민 여러분들, 강기갑 후보께서 다시 한 번 더 삼선 의원이 되셔가지고 큰 힘을 가지고 4대강 사업을 비롯한 우리나라의 잘못된 국책 사업이 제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이 저희들이 볼 때는 경제민주화의 한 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천 시민 여러분, 꼭 우리 강기갑 의원님을, 후보님을 다시 한 번 더 국회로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으로 원통한 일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친환경 무상급식 하자고 하면 돈 없다고 합니다. 반값 등록금 하자고 하면 돈 없다고 합니다. 서민 복지 좀 늘리자고 하면 포퓰리즘이라고 합니다. 그런 정권이 그 막대한 돈을 강바닥에 쏟아 부었습니다. 그렇게 만드는 보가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수질 개선한다고 했는데 물이 더 썩어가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이 탐욕과 거짓에 찌든 정권이 바로 이명박 정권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 다음에는 저희 9988 응원단에 참여하시는 전 청와대 법무비서관 이용철 변호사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용철입니다. 박근혜 위원장께서 오늘 뉴스를 보니까 야당의 폭주로 민생이 망가지는 것을 막자라고 얘기했더군요. 지난 4년 동안 압도적인 과반 의석을 가지고 민생을 망가뜨린 게 누굽니까? 야당입니까? 새누리당입니다. 사돈이 낱말하는 게 이런 경우죠. 오늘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이방호 후보께서 용서를 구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이 현수막을 보면서 아, 이방호 후보는 참 양심적이신 분이시다. 적어도 지난 4년 동안 민생을 망가뜨린 데 대해서 용서를 구하는 것은 정말 용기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방호 후보께서 무엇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용서를 구하는 것은 지난 4년 동안 재벌을 위한, 재벌에 의한, 재벌의 공화국을 만든 데 대해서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용서를 구하려면 결국은 재벌 공화국이 아닌 서민을 위한 정치가 실현되어야 용서가 되는 걸 겁니다. 따라서 저는 강기갑 의원이 당선되어야 우리 이방호 후보를 용서하는 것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강기갑 후보를 당선시켜 이방호 후보를 용서합시다. 더불어 강기갑 후보를 당선시켜 아직 용서를 구하지 않고 있는 여상규 후보도 용서하도록 합시다. 제가 수도권에서 중소기업 지원과 관련된 일을 합니다. 한 EU FTA가 체결돼서 6개월 이상이 지났습니다. 저희 지역의 무역 동향에 대해서 통계를 내봤습니다. 한 EU FTA 체결되고 나서 중소기업의 수출은 줄고 수입은 늘었습니다. 아주 명백한 통계입니다. 중소기업이 이럴진데 자영업과 농어민의 피해는 어떻겠습니까? FTA 때문에 피해를 입는 데 대해서 정부 여당은 피해 대책을 강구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한 EU FTA 이후에 피해 대책 강구되었습니까? 전혀 변화 없습니다. 그런 와중에 다시 한미 FTA 체결되었습니다. 또 농어민 피해 대책 강구하겠다고 앵무새처럼 반복합니다. 피해 대책 강구됐습니까? FTA를 통해서 재벌들은 더욱 부자가 되고 농어민들은 점점 더 피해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런 재벌공화국을 막아내는 것이 이번 총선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벌공화국 해체하고 국회를, 정부를 서민 품으로 돌려올, 다시 가져올 후보 누굽니까?
맞습니다. 기호 4번 강기갑입니다. 강기갑 국회로 보내주실 거죠? 마지막으로 우리 국익을 내팽개치고 미국 좋은 일, 일본 좋은 일만 하는 이런 이명박 정부 심판하자고 소리 높여 외치는 안중근 의사 기념사업회 윤원일 사무총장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지난 18대 국회에서 가장 이명박 독재 정권에 앞장선 1등 국회의원을 가지고 계신 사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장 서민적이고 가장 정의로운 강기갑이라는 국회의원을 가지고 계셨던 자랑스러운 시민입니다. 이명박 정권과 한나라당, 아니 새누리당에서는 야당이 정권을 잡으면 분열과 갈등을 만들어낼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4년의 국정이 그런 분열과 갈등의 연속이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닙니다. 이 분열의 주인공 한나라당 이명박 정권이었습니다. 국민들이 먹기 싫다고 하는 미국산 광우병 걸린 소고기 가지고 오겠다고 한 데가 어느 당입니까? 한나라당입니다. 이명박 정권입니다. 이 앞에 가장 앞에 서서 저항했던 분이 기호 4번 강기갑 의원이십니다. 분열이 아니라 주권을 지킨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이런 갈등이라면 강기갑 의원 10번이고 100번이고 앞에 나설 뿐입니다. 맞습니까? 모두들 싫다는 자연을 파괴하는 식수를 더럽히는 4대강 사업 누가 했습니까? 한나라당 이명박 정권이었습니다. 여기에 가장 앞에 서서 자연을 지키고 환경을 보존한 분이 강기갑 후보입니다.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농어민을 죽이고 서민을 못살게 만드는 한미 FTA로 갈등을 조장한 게 누굽니까? 한나라당 이명박 정권입니다. 이 앞에 가장 앞에 서서 생존권을 지키신 분이 강기갑 후보이십니다. 맞습니까? 이런 분열과 갈등이라면 강기갑 의원 19대에서도 가장 앞에 서 계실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오는 4월 11일 이 분열과 갈등을 종식시키고 자랑스러운 사천 시민의 자존심을 세워줄 강기갑 의원 국회로 보내주시겠습니까? 저 그렇게 믿겠습니다. 4월 11일 이명박 정부 심판하고 자랑스러운 사천 시민이 되는 날입니다. 강기갑을 국회로 보내면 사천 시민이 자랑스러워집니다. 맞습니까? 저 여러분들 믿고 서울로 돌아가서 다른 후보 지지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사천시민 여러분, 저희 9988 응원단은 이제 사천시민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 믿고 떠나겠습니다. 내일은 충청북도의 정범구 후보, 또 과천의왕의 송호창 후보, 용인의 김종희 후보 등 지원 유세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수도권에서 접전 지역에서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는 후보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2차 유세를 나갈 것입니다. 저희들의 활동은 지금 앞에서 수고하고 계시는 그 인터넷 방송 라디오인에서 보이는 라디오로 생중계하고 있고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트위터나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저희들의 활동이 계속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가 선정한 23명의 경제민주화 후보들이 꼭 국회로 들어가서 이 나라 경제 바로 잡도록, 정치 바로 잡도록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국을 누비며 우리 99% 서민을 위해 일할 수 있는 23명의 경제민주화를 위한 후보 지지 응원을 해주고 계신 우리 다섯 분의 9988 응원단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천시민 여러분들이 우리 다섯 분의 99%를 위해 팔팔하게 뛰고 있는 후보들을 지원하시고 계시는 9988 응원단 여러분들의 말씀, 지지유세 잘 들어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기갑 후보는 그런 후보입니다. 99%의 서민을 위해 농업과 농민, 서민 경제를 살리기 위해 노력해온, 그래서 우리나라 최고의 경제 전문가들, 이분들이 우리나라 경제를 바꾸기 위해 이 사람만큼은 꼭 다시 국회로 들어가야 한다고 선정한 그런 자랑스러운 후보입니다. 바로 사천의 자존심, 사천의 자긍심입니다.